인공지능, 헬스케어, 친환경 라이프, 숏폼 콘텐츠. 이것들의 공통점이 뭔 줄 알아? 바로 이 시대의 대세라는 거. 수많은 기회가 샘솟는 시대의 큰 흐름을 대세라고 하잖아. 과연 어떻게 해야 저 멋진 주류의 대열에 합류할 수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여기 그 답이 있어. 시대의 흐름이 어디를 향하든 학생을 대세의 중심에 서게 하는 대학. 대전과학기술대학교. 여기 DST 말이야. 아마 다들 알 거야. 대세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 오랜 시간 자기만의 소신대로 새로운 실험과 도전을 멈추지 않을 때, 그래서 마침내 그 결실이 세상으로부터 인정받을 때 비로소 대세가 되는 법이지. 지금까지 디에스티가 걸어온 길처럼 말이야. 대학의 대세는 플랫폼이 될 거라는 것도 디에스티는 이미 예측하고 준비해왔어. 모든 학생이 성공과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플랫폼. 그 안에서 우리는 일생 동안 함께할 평생 직업을 만나게 되고 전문가 포스까지 장착하는 거야. 대세 인재는 결국 미래 사회가 원하는 전문가. 내가 선택한 나에게 가장 적합한 길을 시작하는 거지. 이곳 디에스티는 대세 인재들을 만들어내는 대세 플랫폼이야. 이쯤 되면 아마 궁금할걸? 대세 인재가 대체 어떤 인재를 말하는 건지. 답은 간단해. 한마디로 코어의 힘이 강한 인재. 거센 변화의 바람에도 흔들림 없이 자신의 영역에서 인정받는 디에스티형 인재를 말해. 특히 천구백사십 년부터 시작된 간호학과는 일만여 명의 졸업생이 국내외 최고의 병원에서 근무하면서 간호 분야의 대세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지.
디에스티는 전국 최강을 자부하는 간호보건 분야를 중심으로 대세 중의 대세, 헬스퓨전을 선도하고 있거든. Wellness 헬스케어, wellness human tech의 특성화된 교육이 우리를 K보건 전문가로 키워줄 거야. 또한 구백여 개 기업들과 함께 만든 취창업 트랙 과정에서 습득한 전문적이고 창의적인 직업 스킬에 세계 어디서든 통하는 글로벌 역량, 소통하고 배려하는 바른 인성까지 갖춘 대세 인재로 성장하게 되지. 독창적이고 선진화된 교육 연구 시스템과 든든한 교수진이 함께하는 이곳 디에스티에서 우리는 잘나가는 내일을 꿈꾸며 코어의 힘이 강한 글로벌 대세 인재로 성장하고 있어. 시대의 대세가 되고 싶다면 디에스티가 답이라는 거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 물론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기도 해. 대세는 바뀌게 마련이라고. 맞아, 그럴지도 모르지. 그런데 분명한 건 그 새로운 대세를 만드는 게 바로 디에스티에서 배우고 성장한 인재들이라는 사실. 이게 우리의 소신이자 흔들림 없는 확신이야.
대세를 따라도.
소신을 지켜도
결국 선택은.
디에스티. 디에스티라는 거.
어때? 우리와 함께 수많은 기회가 샘솟는 대세의 중심에 서보지 않을래? 여기 디에스티에서 말이야.